어느 날 밤 나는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공포 소설들을 읽다가 괴담 게시판에서 흥미로운 글을 발견했다. 실제 경험담이라는 제목 아래에는 여러 사람들의 댓글이 달려 있었고 글쓴이는 자신의 이야기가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주장하고 있었다. 그는 어린 시절을 시골에서 보냈다고 했다. 그가 살던 마을은 깊은 산속에 고립된 작은 동네로 주민들 대부분은 서로를 가족처럼 여기며 지냈다. 하지만 그 마을에는 알려지지 않은 비밀이 하나 있었다. 마을 뒷산 깊은 곳에는 오래된 폐가가 있었는데 그곳에선 이상한 일들이 벌어진다고 했다. 어느 여름날 글쓴이는 그의 친구 두 명과 함께 호기심에 그 폐가를 탐험하기로 했다. 폐가에 도착하자마자 그들은 싸늘한 공기에 몸서리쳤다. 건물은 오랫동안 방치된 듯이 보였고 입구부터 안쪽까지 모두 거미줄로 가득했다. 그들은 손전등을 비추며 신중히 안으로 들어갔다. 집안은 무척 어두웠고 이상하게도 그곳에서는 아무런 소리도 나지 않았다. 심지어 그들의 발걸음 소리조차 먹먹하게 들렸다. 그들은 일 층을 조사하던 중 오래된 사진 앨범을 발견했다. 앨범 속 사진들에는 한 가족의 일상이 담겨 있었지만 마지막 몇 장에는 이상하게 왜곡된 형체들이 찍혀 있어 불안감을 조성했다. 그들은 이 층으로 올라가기 위한 계단에 발을 디뎠다. 올라가던 중 계단 중턱에서 갑자기 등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돌아보니 한 낡은 장식장이 크게 흔들리고 있었다. 주위를 둘러봐도 바람이 불지는 않았고 주위에는 그들 외에는 아무도 없었다. 친구 중 한 명이 장식장을 가리키며 소리쳤다. 저 안에 뭐가 있어. 그들은 장식장 문을 조심스럽게 열었다. 그 안에는 오래된 일기장이 한 권 들어있었다. 일기장을 펼쳐 읽어보니 그곳에서 살았던 사람의 기록 같았다. 처음 몇 페이지는 평범한 일상 기록이었지만 점점 페이지를 넘길수록 점점 더 불안정한 내용들이 적혀 있었다. 일기 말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모두가 나를 떠난 후 나는 홀로 이곳에 남았다. 그리고 그날 밤 그들은 돌아왔다. 집은 이제 더 이상 나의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갑자기 불길한 기운을 느끼고 서둘러 폐가를 나왔다. 그때 그들 중 한 명이 소리쳤다. 저 집 창문 좀 봐. 그들이 뒤돌아본 것. 이 층 창문에는 분명히 그들 셋의 모습을 닮은 그림자가 비치고 있었다. 그날 이후 글쓴이는 꽤 오랫동안 악몽에 시달렸다. 꿈속에서 그는 항상 그 폐가를 다시 방문하고 자신을 부르는 목소리를 들었다고 했다. 심지어 깨고 난 후에도 그 목소리는 그의 귓가에 맴돌았다. 그는 결국 그 마을을 떠났고 두 번 다시 돌아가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경고하고자 한다. 그곳은 아직도 그 자리에 있으며 무언가가 그 집을 지키고 있다. 호기심에 그곳에 접근하지 말라며 강력히 당부했다. 글쓴이의 경험은 사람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댓글란에는 그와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들로 가득해졌다. 그 글이 업로드된 지 오래지 않아 한 사람이 직접 그 폐가를 찾아가 봤다는 후기가 올라왔다. 그 사람도 그곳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꼈지만 글쓴이가 말했던 현상들을 직접 체험하지는 못했다며 의아해했다. 그러나 그 글 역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결국 그 폐가는 인터넷상에서 저주받은 집으로 알려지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폐가에 대한 이야기는 점점 더 확산되었다. 일부는 과장된 도시 전설로 치부했지만 또 다른 이들은 그곳의 진실을 직접 확인하고 싶어했다. 몇몇 용감한 이들이 그곳을 방문하려 했으나 대부분은 발길을 돌리고 말았다. 그리고 그렇게 그 폐가는 여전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공포의 장소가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 그곳에는 작은 기차역이 하나 있었다. 역은 낡고 오래돼서 사람들의 발길이 드물었고 대부분 시에서 출퇴근하는 몇몇 사람들만이 이용했다. 하루는 젊은 대학생인 민지와 철수가 이 외딴 역을 찾게 되었다. 민지는 사진을 찍는 것을 좋아했고 철수는 그녀를 따라다니며 풍경을 감상하곤 했다. 민지야, 여기 완전 호러 영화 같지 않아? 철수가 말했다. 그러게, 이 낡은 기차역에 밤에 찾아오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 민지가 카메라를 조정하며 답했다. 둘은 카메라에 담길 만한 이국적인 풍경을 찾으며 역 주변을 돌아다녔다. 해가 지며 역은 어두컴컴해졌고 늦은 오후 기차는 마지막 손님을 남기고 떠났다. 철수와 민지는 그제야 돌아갈 것을 결심했다. 역으로 돌아가는 길목에서 민지가 말했다. 아, 내가 아까 가방을 그 벤치에 두고 왔어. 철수야, 난 카메라 정리할 테니 가서 좀 갖고 와줄래? 철수는 알겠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고는 홀로 역으로 다시 향했다. 몇 분이 지나고 철수는 역에 있는 벤치에 도착했다. 가방은 그대로였다. 다행이라는 생각에 가방을 들어 올리려던 그 순간 철수는 이상한 기척을 느꼈다. 역 구석 어딘가에서 누군가 그를 지켜보고 있는 느낌이 들었다. 철수는 급히 고개를 돌려 주변을 살폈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그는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며 가방을 들고 다시 민지에게로 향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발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뒤에서 따라오는 발소리가 계속해서 들렸다. 철수는 숨이 막힐 것 같았다.
귀신이라도 있는 걸까 하는 두려움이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다. 민지에게 돌아왔을 때 철수는 땀에 젖어 있었다. 민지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다. 왜 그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철수는 애써 웃음을 짓고 말했다. 별거 아니야. 그냥 좀 뛰어왔어. 그렇게 둘은 다시 길을 나섰다. 기차역에서 꽤 떨어진 곳에 다다랐을 때 철수는 그제서야 마음의 안정을 찾기 시작했다. 그러나 민지가 갑자기 멈춰 서서는 철수의 팔을 붙잡았다. 저기, 좀 이상한 게 보여. 철수가 민지를 따라 고개를 돌리자 그곳엔 흰옷을 입은 여자가 서 있었다. 한밤중의 어둠 속에서도 그 여자의 모습은 뚜렷했다. 그리고 그녀는 그저 서서 민지와 철수를 바라보고 있었다. 두 사람은 도망치듯 발길을 재촉했지만 귀신의 존재는 계속해서 따라붙었다. 다행히도 마을에 가까워지고 낯익은 거리로 접어들자 귀신은 보이지 않게 되었다. 두 사람은 간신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민지의 집으로 돌아갔다. 그날 밤 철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창문 밖 어둠 속 어딘가에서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끔찍한 느낌 때문에 굳어버렸다. 그리고 잠에 빠지지 못한 채 시간이 흐르고 새벽 세 시가 되자 전화벨이 울리기 시작했다. 철수는 전화기를 들어올렸고 들려오는 소리에 온몸이 얼어붙었다. 다시 그 역으로 돌아와 그곳에서 끝나지 않았다고. 너무 무서워 가슴이 뛰었다. 철수는 전화를 끊은 채 몸을 떨며 침대에 얼어붙어 있었다. 그렇게 몇 날 며칠을 불면으로 지샌 끝에 철수는 결국 민지와 함께 다시 그 기차역을 찾기로 했다. 답을 찾기 위해, 그리고 밤의 괴로움을 끝내기 위해. 그날 저녁, 민지와 철수는 다시 기차역에 도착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 보였지만 그들이 처음으로 그 귀신을 보았던 곳으로 가까이 다가가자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 이터널 블룸이라는 그 이름 모를 꽃향기가 바람에 실려왔다. 철수는 그 향기를 맡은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을 받았다. 역 구석에 처량한 흐느낌이 들려왔는데 민지가 손전등으로 그곳을 비추자 거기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떨어져 있었다. 사진 속에는 오랫동안 잊혀진 듯한 젊은 여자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민지와 철수는 역무원들에게 사진을 보여주었고 놀랍게도 오래전 실종된 여자의 이야기로 연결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녀는 이 역에서 누군가를 기다렸지만 끝내 자신도 사라져버린 것이다. 모든 일이 밝혀지고 난 후 밤마다 철수를 괴롭히던 귀신의 존재는 사라졌다. 이 역에서 더 이상 무서운 기척은 느껴지지 않았고 사람들은 이 사건을 마을 전설로 떠들며 마을을 떠났다. 몇 년이 지나 민지와 철수는 그날의 일을 회상하며 말했다.
그 영혼은 이제야 평화롭게 쉬고 있을 거야. 하지만 그들은 아직도 가끔씩 깊은 밤 기차역의 교차로에서 느껴지는 차갑고 외로운 시선이 아직도 그곳 어딘가에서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떨쳐낼 수 없었다고 한다. 세 번째 이야기. 몇 해 전 대학을 졸업하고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에 혼자 살게 되었다. 그 아파트는 오래된 건물로 엘리베이터가 없고 외벽에는 곳곳에 금이 가 있었다. 주변은 조용했고 조금 황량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이삿짐을 풀고 일이 바빠져서 한동안 집과 직장만을 오가며 지냈다. 그러던 어느 날 일을 마치고 밤 늦게 집에 돌아왔을 때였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왠지 모를 쎄한 기분이 들었다. 집안은 깜깜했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지만 마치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씻고 나서 침대에 눕자마자 모든 피로가 몰려와 금방 잠이 들었다. 한밤중에 갑자기 눈이 떠졌다. 잘못 들은 것인지 누군가 거실에서 바닥을 긁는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다. 침대에 누운 채 귀를 기울이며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다. 설마 도둑이? 라는 생각에 온몸이 굳었다. 용기를 내어 천천히 방문을 열고 거실로 나갔지만 아무도 없었다. 대신 창문이 열려 있었고 희미한 달빛이 거실을 비추고 있었다. 창문을 닫고 자야겠다 고 생각하며 창문을 닫고 방으로 돌아갔다. 몇 주가 지나도 그날 밤 이후로 창문이 저절로 열리는 이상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나 그날 이후로 가끔씩 집 안에서 인기척이 느껴지는 기분이 들었다. 다음 날 직장 동료에게 이 이야기를 했더니 그는 웃으며 근처에 옛날부터 귀신 이야기가 많던데 아무래도 귀신이네 라고 농담을 했다. 그러며 내게 옛날 촛불 장난 이야기를 해줬다. 촛불을 켜고 거울 앞에서 그 귀신을 불러보는 것이다. 그날 저녁 장난삼아 촛불을 사서 집에 돌아와 거실 중앙에 놓고 불을 켰다. 모험심이 생겨선지 거울 앞에 서서 작은 목소리로 불러보았다. 여기 있나요? 누군가 있다면 나와 대화해봐요. 순간 집안의 온도가 뚝 떨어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조금 실망했지만 장난이었으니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잠을 청했다. 며칠 뒤에는 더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샤워를 마치고 거실로 나왔을 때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확실히 사람 목소리였다. 돌아보았지만 텅 빈 거실에는 나밖에 없었다. 피곤해서 잘못 들었겠지 라며 생각을 떨쳐내려 했지만 머리 한 구석에선 그 소리가 계속 맴돌았다. 그 사건 이후로 집에 돌아오는 게 무서워졌다.
티비나 음악 소리를 크게 틀어놓고 그 불편한 기분을 눌러보려 했지만 성가신 기분은 사라지지 않았다. 결국엔 친구를 불러 같이 며칠 지내기도 했지만 친구가 돌아간 이후에도 현상은 계속되었다. 어느 날은 늦은 밤에 귀가했는데 누군가 주방에서 뭔가 떨어뜨리는 소리가 났다. 불안감에 눌려 밝힌 불빛 속에는 쓰러진 컵만이 있었다. 무언가 잘못되고 있음을 깨달은 나는 아침에 큰맘 먹고 근처의 유명한 점술가를 찾아갔다. 그녀는 무언가 심상치 않은 것을 느낀 듯 매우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당신이 부른 그 존재가 아직 떠나지 않았어요. 당신을 원하고 있어요. 그녀의 말에 소름이 돋았고 이전의 행동들을 후회했다. 이후 그곳에서 간단한 퇴마 의식을 하고 나는 밤새워 인터넷을 뒤져가며 집안을 정화하는 방법들을 찾아 실행했다. 소금으로 문지르고 성수를 뿌리며 마음을 다해 사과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 이상한 기운은 점차 사라지기 시작했다. 지금은 그 아파트를 떠나 더 밝고 화사한 공간에서 지내고 있지만 그날의 기억은 여전히 생생하다. 가끔 역에서 그 동네로 가는 지하철을 타면 다시금 그곳에서 느꼈던 섬뜩한 기분이 떠올라 몸서리를 친다. 확실한 것은 두 번 다시 초자연적인 존재와의 접촉을 시도하지 않겠다는 것이다.